서울 봉은사가 지난달 제십일 호 태풍 힌남노의 영향으로 큰 피해를 본 경북 포항시에 성금 일억 원을 쾌척했습니다. 봉은사 회주 자승스님은 어제 경내 구생원에서 태풍 피해 복구와 이재민의 빠른 일상 복귀를 염원하며 이강덕 포항시장에게 일억 원을 전달했습니다. 자승스님은 아픔을 함께 나누고 극복하자는 발원을 담아 오천만 원을 기탁했고, 봉은사가 삼천만 원을, 봉은사 신도회가 이천만 원을 각각 기부했습니다.
오늘 봉은사의 자승회주 스님과 봉은사 문중에서 이 희생된 열 분의 유족에 대해서 어, 응원하는 의미에서 성금을 기부하신다는 소식을 듣고 제가 감사의 인사를 드리러 어, 봉은사를 방문하게 됐습니다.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해봉문도회 스님들도 은사 자승스님의 뜻을 이어 십시일반 모은 천만 원의 성금을 포항시에 전달했고, 기금 전달식에는 봉은사 주지 원명스님 등이 참석했습니다.